ARINA ASMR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나 심리치료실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오신 거죠? 네, 반갑습니다. 어려운 발걸음 하셨을 텐데 일단 이쪽으로 앉으시겠어요? 이쪽으로. 일단 여기에 오셨으니까 여러 가지 저희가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 가지 어, 검사들을 많이 했어요. 그게 일종의 테라피를 받기 전에 여러 가지 테스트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증세가 심하지가 않으시고 어, 심리적으로 스트레스적인 안, 스트레스성이 조금 뭐랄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어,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스트레스가 많다라는 거는 일단 생각도 되게 많으시고 어, 일단은 안정을 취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 그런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리 어, 안정 테라피를 같이 진행을 하는, 하는 경우가 있어요. 처방받으면. 그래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니까 어, 미술 치료 정도로 어, 이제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제 판단이 나와서, 결과가 나와서 어, 그런 쪽으로 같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 누구든지 요즘 현대인들의 흔히 있는 질, 그 증상들이거든요. 어, 약간 많은 스트레스, 어, too much stress라 그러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경쟁 사회에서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압박도 있고 그런 자기 자신을 굉장히 좁게 밀어놓고 압박하고 거기에서 해답을 찾지 못하면 더 그 안에서 더 많은 스트레스가 생기고 어, 그래서 더더욱 이런 심리 안정 치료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미술 치료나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취하는 어, 이런 치료를 굉장히 적극 권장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음, 천천히 어, 하나하나 단계 단계 밟아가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거 하시면은 또 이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오늘은 저와 함께 어, 액체괴물 만들기를 할 건데요. 이거는 아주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재미도 있으면서 뭐랄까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도 취하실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컬러감을 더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도 있어요. 심리 미술 테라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떠세요? 벌써 신나시죠? 아리나와 함께하는 미술 심리 치료 시작하도록 할게요. 액체괴물 만들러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이쪽으로 가셔서 제가 준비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어, 이렇게 손으로 몰랑몰랑 만지작 만지작 하는 액체 괴물이라는 걸 아시나요? 아, 모르신다고. 요즘에 또 초등학교에서부터 어린아이들 그리고 막 또는 성인까지 이런 액체 괴물을 만지면서 몰랑몰랑 그다음에 살살 이렇게 만지면서 어, 재미도 있고 어, 촉감도 좋고 또 이렇게 만지작거리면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정서감을 어, 얻을 수 있어요. 안정적으로 내가 정서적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일단은 제가 설명해봤자 모르실 거예요. 일단은 만들어서 우리가 같이 촉감을 느껴보고 우리가 그 촉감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많이 뭐랄까 이렇게 느껴보도록 합시다. 느껴봐야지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제가 만드는 것도 되게 재밌고 좋아요. 어, 일단은 이런 제가 플라스틱 볼을 준비했어요. 흔히 볼 수 있는 특별한 플라스틱 볼은 아니에요. 락앤락이라든지 아니면은 주방에 많이 굴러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거면 충분해요. 네, 어, 이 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믹서들, 믹, 이제 스틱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플라스틱 수, 수저도 준비했거든요. 이 수저로 하는 거는 이게 넓은 면적에서는 이게 잘 섞이고 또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거는 붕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한 스푼 정도 해가지고 뜨거운 물에 붕사 우린 물이 필요해요. 저도 이 붕사랑 친하진 않은데 이거 액체 괴물 만드는 거 하면서 알게 됐어요. 붕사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식용색소예요. 식용색소 중에서도 핑크색을 제가 오늘은 준비했어요. 오늘은 여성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중적인 핑크 색깔 어떠세요? 오늘은 핑크 색깔도 만들어 볼 거고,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 이거는 미네랄이 풍부한 shaving foam이에요. Shaving foam이 왜 필요한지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모든 준비. 아! 마지막 중요한 목공풀이 필요합니다. 이런 재료들로 저희가 신기한 것들을 만들 거예요.
아마 이런 걸로 무언가를 만들어 본 적이 없으시죠? <laughs> 요즘 유튜브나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에만 쳐봐도 이렇게 액체괴물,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젤리 몬스터라 그래가지고 대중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놀이입니다. 그런 놀이 저희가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아까 준비한 플라스틱 볼에 일단은 이 정도 어, 적당한 양으로, 아, 그렇죠. 사실 적당히가 힘든 건 저도 아는데 이 정도 정도를 어, 일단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엔 이 목공풀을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풀하고 어, 섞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액체 물풀이에요. 액체 물풀인데 조금 더 찰기를 주기 위해서 자, 만큼 넣어주고 다시 또 섞어줄게요. 뭉치고 있다. 뭉쳐지고 있다. 보이세요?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너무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돌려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보이시나요? 이제 찰기가 어마어마하게 붙었죠. 이렇게 솜사탕 모양처럼 보이시나요? 자, 저는 이렇게 섞었더니 짜잔! 이런 크림 모양의 액체 괴물이 완성이 됐어요. 정말 생크림 같죠? 자, 이런 느낌 보세요. 자, 이런 느낌 아시겠죠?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완성된 생크림 모양 구름사탕 같은 이런 액체 괴물을 만들어 봤는데, 구름 괴물 진짜 뭉실뭉실 구름 만지는 느낌이에요. 이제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잘 반죽을 해주세요. 그 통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게 이제 평소에 억눌려져 있던 본인의 마음 있잖아요. 어딘가에 표출할 수 없었던 본인의 마음들을 이렇게 꾹꾹 다져준다는 느낌으로 다져줄게요. 이 모든 과정은 절대 우울하거나 내가 왜 이런 걸 받아야 되나 절대 이런 생각 가지시면 안 돼요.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치료이고 본인의 발전을 위해서 또 본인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좀 더, 어, 좋은 영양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 이상한 거 아니고 또 이런 거 받는다 그래서 이상한 사람도 아니에요. 아셨죠? 그런 선입견을 버리시고 약간 경직되고 긴장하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릴렉스를 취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계속 다지면은 이 액체 괴물이 엄청 쫀득쫀득해져요. 이렇게 자, 앞에 있는 책상에다가 저, 저처럼 같이 이렇게 어, 떡, 물레방아 외에 떡방아 있죠. 옛날 역사책이나 보던 거기에 내가 떡을 이렇게 맛있게 쫄깃하게 한다 어, 는 생각으로 이렇게 계속 바깥에 있는 걸 안쪽으로, 바깥에 있는 걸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실게요. 이렇게. 자, 다 된 거를 자, 이렇게 또 펴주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발자국 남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느낌이 어떠세요? 이 지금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느낌. 이렇게. 어, 네. 다시 한 번 더 눌러줄게요. 물을 살짝 묻혀줄게요. 그러면 또 다른 신비로운 어, 촉감이 느끼, 느끼실 수 있어요. 진짜 부드럽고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그런 촉감.
어, 주물럭거리는 시간이 되게 많았잖아요. 소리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자, 어떠세요? 음, 이게 촉감에서 오는 안정감이 굉장히 하답니다. 그냥 이렇게 어, 뭐 장난감 찰흙 같아 보여도 이거는 그냥 찰흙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애들 정서적 미술 초등학교 때 다들 이거 해보신 거 기억나죠?
자, 그럼 이 흰색으로 계속 있는 것보다 우리가 이 정도 가지고 계속 놀았잖아요. 어떠세요? 음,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액체 괴물이라는 거를 처음 보셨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처음 저와 함께 오늘 처음으로 미술, 어, 놀이를 받았는데 어떠셨어요? 음, 네. 만드는 것도 재밌고 노래도 재밌고 선생님도 재밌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수업 빠지지 않고, 어, 본인이 인생에 있어서, 어, 본인한테 이렇게 쉬게 해주고 치료해주는 수, 이런, 이런 시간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쵸? 분명 많지 않은데 이번에 이렇게 저와 인연되고 또 기회가 됐으니까 꼭 빠지지 않고 나오셔서, 어, 마무리까지 다 하면서, 어, 그렇게 보내드리고 싶어요. 끝까지 같이 치료를 하셔서 나아질 수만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아리나와 함께, 어, 액체괴물 만들기 미술치료에 오신 거를 너무나도 환영하고 앞으로도 저의 미술치료, 어, 하는 거 빠지지 않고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 아리나 김주 팔로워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더 많은, 어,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또 아리나 채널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